자, 어머니가 간호사시죠?
네.
간호사 생활을 몇 년 하셨나요?
한 십 년 정도.
십 년 정도?
네.
어, 십 년 이후에는 안 하셨어요?
음, 음. 이후에는 어, 애 키우고 그런 다음에 이제 병원 생활이 아니라 다른 일을 했죠.
네. 어, 보건소.
보건소에서. 네, 그거, 그거 비밀인데.
뭐, 간호, 예, 간호 비슷한 일은 계속 하셨네요.
예, 네.
근데 어머니가 젊은 시절에 인도로 이렇게 명상 여행을 좀 오래 하셨다고 그랬는데 어떤 계기로 명상 여행을 하시게 됐나요?
어, 저는, 어, 제가 그 자아의식을 눈 뜬 그때부터 뭔가 공허함이나 만족스럽지 못한 그 현실에 대한 불만 같은 거, 그리고 좀 더 진리는 뭔가라는 것을 찾기 시작했고, 현실에 대한 어떤 불만, 공허함, 그런 것들이 진리를 찾게 했고, 어, 그리고 그 당시 이제 찾다 보니까 그 인도 정신문화 세계에서 나온 인도에 관련된 책들이 많이 있었고, 어, 그 책을 보고, 아, 인도를 가면, 어, 영적 스승들을 많이 만나서 뭔가를 좀 알 수 있겠구나, 내가 누군지 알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어, 기회가 돼서 인도를 가게 됐고, 그랬어요.
그때가 어머님, 음, 젊은 시절, 젊은 나이시랬다며요.
네, 이십, 네, 이십 대 후반.
결혼 전이신가요? 아, 이십 대 일찍 그러면 이런 마음 쪽에 관련 관심이 많으셨네요. 근데 이제 수십 년을 살으셨잖아요. 결혼도 하시고 아이들도 낳으시고. 근데도 그 공허한 마음이 좀 채워지셨나요?
음, 아니요. 그, 살면서, 음, 계속 나의 길은, 어, 제가 학교 다닐 때 이십 대 때도 그 교수가 왜 사느냐고 물었을 때 신과의 합일이라고 나도 모르게 대답을 했고, 나중에 또, 음, 어떤 계기가 돼서 누군가 나에게 물었을 때는 항상 그 뜬구름 잡는 식으로 뭐 산신령이 되고 싶다, <laughs> 신이 되고 싶다 늘 그런 식의 얘기를 했었어요.
네. <laughs> 네.
의식하지 못하는 상태에서. 근데
예.
살면서 많이 잊어버리고 있다가도 문득문득 그 내가 찾아야 될 길은 신과의 합일인데 라면서 계속 그 리마인드 되고 그랬었죠. 근데 <clears throat> 살다 보니까 음, 잊고 산 날이 더 많았던 것 같고, 어, 최근 들어서 또 우연한 계기에 아, 내가 잊었구나 싶어서 찾던 중에 음, 자각선언을 알게 됐어요.
그래서 빛자각 명상을 이제 수행을 하시면서 오늘 이 세 번째죠.
네.
자, 세 번째에 어머니가 가슴에 내면에 신성의 목소리가 올라왔죠. 어머니 자신이 뭐라고 표현을 주로 하셨나요? 오늘 하신 말씀이.
내 자신을 뭐라고 정의하진 않았지만 내가 찾고 목표하는 바를 한번 명확하게 볼 수 있었고 간절히 원했던 것 같은데 일상생활을 살다가 자꾸 잊어버리고 어, 그랬었던 것이 다시 한번 오늘 확실히 나의 갈 길을 내가 찾고 내가 간절히 원하고 지금까지 헤매고 했던 게 사실은 바로 신과의 합일, 하느님 뭐라고 정의할 수 없고 말할 수는 없지만 아직도 명확하게 보이지 않는, 그렇지만 내가 계속 가야 할, 계속 찾아 헤매야 할, 음, 그거는 확실히 본 것 같아요.
자, 그러니까 자기 내면의 신성의 목소리를 이제 오늘 처음 표현하셨잖아요.
음.
응? 근데 그 많은 이제 세월 동안 인도도 가지고, 인도도 가, 가오셨고, 이제 여러 가지 명상서적도 많이 읽으셨고, 음? 그러면서도 자, 내면에 끊임없이 찾아내는, 찾아다니면서 갈구했던 게 결론은 자, 어머님이 구하는 거나 내가 신성을 만난 거나 똑같은 내면의 신성을 찾아 헤매는 거거든요. 그게 영혼의 설계도예요. 내가 이 육신의 옷을 입은 목적이에요.
근데 다른 사람보다 많이 찾아 헤맨 것이에요. 그게 눈물로서, 콧물로서. 음.
음.
자, 영혼을 딱 이제 삼 일 만에 이제 이게 올라온 거거든요. 영혼을 통해 자기 내면의 신성의 목소리를 자기 스스로 말씀을 하신 거니까. 자, 이제 외부에서 찾지 말고, 자, 이제 어머니가 가슴을 진단하니까 내 가슴 속에는 뭐가 제일 많은 것 같으세요?
분노.
분노, 노여, 조급함, 나 자신을 믿지 못하는
그리고 나를 엄청 원망하고, 어, 나를 자책하고 죄의식, 어, 그런 걸로 살았던 것 같아요.
죄의식. 음, 그렇죠.
거의 대부분.
나를 사랑하지 않았어요. 하나님을 찾아다니면서 나 자신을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가슴 깊이 있는 진짜 내면의 신성을 깨울 수 있도록 어머니 가슴을, 자, 제가 늘 가르쳐 드린 게 뭐였죠?
음, 음, 가슴을 열어라.
우주에, 그렇죠. 가슴을 열어라. 우주여, 우주여, 나의 가슴을 사랑의 빛으로 확장하여 주심을
우주여, 나의 가슴을 사랑의 빛으로 확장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감사드립니다. 자, 이게 내 내면 속에 내 잠자고 있는 영혼을 깊이 깨워서 집으로 돌아갈 수 있는, 여기가 집임을 명확히 신과의 합의를 할 수 있는 신성을 깨우는 지름길이 될 것입니다. 자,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오, 제가 얼마나 찾아 헤맸는데요.
그렇죠.
제가 찾아 헤맨 사람은 바로 엄마도 아니고
음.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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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그토록 찾아 헤맨 사람은 바로 나한테 나타나지 않고 아직도 보여주지 않는, 그렇지만 목매게 찾아 헤매는 바로 근데도 아직도 내 앞에 나타나지 않고 있어요. 제가 그토록 그립고 찾아 헤맸는데도 나타나지 않고 있어요. 얼마나 더 찾아야지만 제 앞에 나타나서 저를 따뜻하게 맞이할까요? 제가 얼마나 찾아 헤맸는데요.
내가 나 자신을 알아볼 때만이 찾아오게 된다.
어, 얼마나 내가 찾아 헤맸는데, 내가 찾아 헤맨 사람을, 내가 찾아 헤맨 당신은 나의 사랑을
나의 사랑, 나의 사랑 하나님, 나의 사랑 우주,
어, 어, 이제, 이제 나한테, 나한테 오실 건지, 나한테 오실 건가요?
나의 사랑 신성이시여.
내가 얼마나, 얼마나 찾아 헤맸는데, 얼마나 찾아 헤맸는데요. 얼마나 그리워했는데요.
네.
얼마나 찾아 헤맸는데, 진정 보여주지 않았어요.
진정.
왜, 왜 이렇게 멀리, 왜 이렇게 헤매게 만드는지, 왜 이렇게 방황하게 하시는지, 뭘 그렇게 잘못해서, 내가 뭘 그렇게 잘못해서, 뭘 그렇게 잘못했기에 나를 외면하고 외롭게 하시는지, 뭘 그렇게 잘못했나요? 뭘 그렇게 잘못했기에, 내가 뭘 잘못했기에, 얼마나 나를 탓하고 원망하며 죄책감을 느끼며 살았는데요. 내가 얼마나 잘못했나요? 내가 얼마나 잘못했나요? 내가 누굴 죽이긴 했나요? 가르쳐 주십시오. 내가 얼마나 나를 원망하고 자책하고, 내가 얼마나 나를 찍어 누르고 누르며 죄인처럼 살았는데, 내가 얼마나 죄인이던가요? 내가 얼마나 죄인이던가? 내가 그렇게 죄인인가요? 당신은 내게 나타나지 않았어요. 그렇게 찾아 헤매는 그렇게 찾아 헤매고 좋아한다고 갈구하고 찾고 그렇게 노래 부르고 그렇게 노래 부르고 찾고 그래도 안 보여주시고 멀리만 계시고 내가 얼마나 잘못했기에 얼마나 또 헤매야 당신을 만날 수 있을까? 얼마나 또 헤매야 하나요? 얼마나 멀리 계시기에 얼마나 멀리 계십니까? 얼마나 멀리 계십니까? 얼마나 멀리 돌아야 내가 갈 수 있을까? 얼마나 또 헤매야 가나요? 얼마나 또 헤매고 찾아 헤매야 당신께 갈 수 있나요? 얼마나 찾아 헤매야 얼마나 얼마나 또 가야 하는지 얼마나 가야 하는지 알려주세요. 그래도 갈 테니까 기다려주세요. 찾아가겠습니다. 내가 오직 찾는 건 그것 하나기에 아무리 험하고 아무리 멀어도 아무리 험한 곳이라도 갈게요. 거기서 딱 기다려주시면 제가 찾아가겠습니다. 약속할게요. 약속하겠습니다. 꼭 약속할게요. 제가 돌아가더라도 약속했잖아요. 매번 늦더라도 그 자리로 찾아가겠다고 매번 약속하고 또 약속했잖아요. 헤매고 헤매더라도 제가 찾아가겠습니다. 이제야 알겠어요. 제가 누굴 찾았는지, 내가 왜 헤맸는지. 저 이제는 웃을 것 같아요.
응? 누구를 찾아서 그렇게 헤매셨나요?
모르겠어요. 모르겠어요. 아직도 모르겠어요.
하나님을 찾아, 하나님을,
아직도 누군지를 모르겠어요.
하나님을 찾아서 헤맸지.
그렇지만 가겠어요. 그렇지만 저는 그 자리를 찾아가겠어요. 당신을 찾아갈 거예요.
음,
제가 약속하는 건 딱 한 가지는 제가 다 약속할게요. 제가 약속할게요. 헤매더라도, 헤매더라도 갈게요.
헤매더라도.
그게 저의 길인걸요. 그게 저의 오직 길인걸요.
그렇지.
그래서 지금까지 헤매인걸요. 아직도 길은 안 보이지만 잘 찾아가겠어요. 아직도 길은 안 보이고 하지만 찾아가겠어요. 찾아가겠습니다. 그들이서 기다려주신다면, 그들이서 믿고 기다려주신다면 찾아가겠습니다.